안녕하세요 여러분, 크랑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영어 건축 대문자 편입니다. 일단은 옆에가 좀 빈 곳을 찾아야 돼요. 영어는 글자가 한글보다는 좀 더 많으니까 이쪽으로 보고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눕혀서 짓도록 할게요. 제가 이제 A, B는 연습을 해봤거든요. 근데 다른 것들은 연습을 안 해봐서 순수 창작입니다. A, B까지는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봤어요. 이제 C부터가 그건데 일단은 동그라미를 만들고 거기서 반으로 자를까요? 그게 좋을 것 같은데. 난 동그라미가 이거란 말이죠. 여기서 이런 식으로 자르면 되는 거 아닌가요? 오, 간단하네요, 뭐. 자, 그럼 D도 이렇게 비슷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가 너무 말랐나요? 좀 더 뚱뚱하게. 아니, 이건 이상해. D 그냥 이렇게 합시다. 뭐지? 뭔가 이상하게 됐는데? 아, 하나를 덜 했네요. 한 칸 더 합시다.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 F는 그냥 이 응용이죠. 그 다음에 G도 C의 응용인데 얘도 차근차근 해봅시다. 일단 쟤처럼 동그라미를 먼저 만들게요. 동그라미를 만들고 이렇게 C로 만들어준 다음에 이렇게 하면 G죠. 그러면 어차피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알파벳 지키니까 O는 제일 쉽게 하겠네요. 그 다음, 이제야 나왔네요. O죠, O. 기본의 O. O 간단하죠. 그 다음 P도 B에서 밑에 것만 빼면 그냥 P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P 됐죠, 그냥 밑에 것만 빼니까. 자, 그 다음에 Q도 O의 응용형이죠. 짝대기 하나 이런 식으로 그어주고, R, R은 다음에 자, S죠, 이번에는. 아, 이래. 두 칸짜리 블럭이 몇 개씩 있어줘야, 자연스럽네요.
두 칸짜리 블럭이 없이 이것처럼 뭐 이런 식으로 있으면은 조금 뭐 이상해 보이잖아요. 뭐 I는 네, <laughs> 할 말이 없네요. I. 자, O, P, Q, R, S, T, U죠. 다음은. 근데 어차피 저는 하고 부수고 하고 부수고 이런 식으로 하는 사람이어서 처음에는 잘 안 맞는다는 점 이해해주세요. 이건 Y 아닌가? 아, V를 만들어야 되는데. 예, V도 그냥 이거 U랑 다른 점이 거의 없네요. 어쩌다 보니. 예, 그냥 밑에 거 하나 차이고요. 자, U, V, 다음은 W죠. 네, W입니다. <laughs> 뭔가 복붙해 놓은 것 같긴 한데 W입니다. 자, 벌써 저기 A가 거의 안 보일 정도죠. 엄청 멀죠. 지금 여기 있는 건 다 똑같아 보여요. T, U, V, W, 이제 X, Y, Z만 하면 됩니다. X. 다음은 Y. 잠시만요. 벌써 밤이 돼가네요. Time set day 해주겠습니다. X, Y. 아까 전에 V 만들다가 실수했던 거 그대로 따라하면 되죠. Z까지 만들면은 이제 끝입니다. 네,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 Z가 좀 아쉽긴 한데, 자, 이렇게 해서 처음으로 가서 처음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V, W, X, Y, Z까지 다 완성을 했습니다. 자, 다음에는 영어 건축 소문자 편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봐주신 모든 분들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